예, 정의당 정책위의장 박원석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예산안에 대한 정의당의 입장을 브리핑하겠습니다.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국민들로부터 가장 큰 호응을 이끌었던 그런 이유로 박빙의 대선 결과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핵심 공약은 몇 개월도 되지 않아 없던 일이 돼버렸습니다. 국민 행복시대를 열겠다던 다짐은 국민 기만이 되어 국민들에게 돌이키기 힘든 분노와 좌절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복지는 말뿐이고 여전히 지역개발과 에스오씨 공사에만 목매고 있고 서민 중산층을 위한다지만 결과는 시간제 일자리 늘리기가 고작입니다. 이천십사 년 예산안에서 우리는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예산안을 통해 우리는 박근혜 정부가 엠비 정부와 전혀 다를 게 없으며 민생복지는 육 년 전의 줄푸세로 돌아갔다는 점을 확인하게 됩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공약 파기 국민 기만 예산이며 엠비식 막개발 예산이며 지방재정 파탄 예산, 그리고 나라 살림을 빚더미에 방치하는 예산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아, 세부 각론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내년 예산은 공약 파기 국민 기만 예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육십오 세 이상 모든 어르신에게 현재 두 배, 현재 두 배에 이르는 기초노령연금을 지급하겠다는 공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는 모든 분들에게 다, 다 준다고 한 적이 없다. 국민들이 오해한 것이라고 합니다. 보육사업과 같은 전국 단위 사업은 중앙정부가 책임지는 게 맞다고 했다가 이제 와서는 국고보조율을 십 퍼센트만 인상해 주겠다고 합니다. 비급여 부분을 포함해 사 대 중증질환은 전액 국가가 부담한다고 했다가 선택진료비, 상급병실료, 간병비 등 이른바 삼 대 비급여 항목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공약은 그저 표를 얻기 위한 얄팍한 술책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예산에 늘어나는 복지 예산은 총 육 점 육조 원입니다. 이 중에 삼조 삼천억 원은 국민연금 등의 공적연금의 자연 증가분입니다. 여기에다가 이미 공약 파기를 통해서 축소된 기초연금 증액분 이조 원, 그리고 보육비 국고보조율 십 퍼센트 인상분 칠천억 원을 더하면 복지예산은 사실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복지예산 백조 원이라는 슬로건은 속빈 강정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로 내년도 예산안은 엠비식 막개발을 답습하는 예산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지역 에스오씨 투자로 경제 활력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사업이 타당성이 있든 없든 묻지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대강 사업으로 경제 활성화 칠사칠을 이루겠다는 지난 정부의 논리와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엠비식 막개발 예산의 복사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 칠월 지역공약을 발표하면서 지역공약은 꼭 경제성만으로 결정하는 것은 아니라며 설사 타당성이 없는 사업이라고 하더라도 예산을 투입하겠다는 견해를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 기획재정부에서 지역공약 사업의 타당성 결과를 확인해 본 결과 이십팔 개 총사업비 이십오조 원 규모의 사업 중 일곱 개 십이조 원 규모의 사업은 타당성이 없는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하지만 이미 타당성이 없다고 판명난 사업 중에도 내년도 예산안에 버젓이 반영된 사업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현행 예산안 편성 지침에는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타당성이 인정된 사업에 한해서만 예산에 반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타당성 없는 사업에 대한 예산 편성은 정부 스스로 예산 편성 기준과 원칙을 무력화하는 것이고 이는 곧 엄청난 예산 낭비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내년도 예산안에는 민사유치건설 보조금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민자유치건설 보조금은 주로 에스오씨 분야에, 분야에서 투자를 유지하, 유치하기 위해 지원하는 예산입니다. 예산 부족으로 인해 예산을 통한 에스오씨 사업은 줄이는 대신 이를 민간 투자 사업으로 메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대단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민간 투자 사업이 막대한 보조금에도 불구하고 비싼 요금과 국채금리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 수익률 그리고 엉터리 수요 예측으로 인한 손실까지 결국에는 국민 세금으로 이를 메우게 만드는 돈 먹는 하마라는 것이 이미 증명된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 내년 예산안은 지방재정 파탄 예산입니다. 현재 지방자치단체 재정난이 매우 심각합니다. 들어오는 돈은 줄어든 반면에 지출해야 될 돈은 지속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엠비정부 이후 지방재정난이 이처럼 가속화된 원인은 중앙정부의 그 절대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부자 감소로 인해서 엠비정부 임기 동안에만 이십구조 원에 이르는 지방재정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부동산 경기 활성화를 명분으로 연장에 연장을 거듭한 취득세 감면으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 사이에만 십삼조 삼천억 원의 취득세 세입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수입은 줄어드는데 지출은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정부의 국고보조 사업으로 인한 지출 부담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고보조 사업으로 인한 지방비 부담이 엠비정부 임기 오 년 동안에 팔조 사천억 원이나 늘었습니다. 국고보조 사업에서 지방비가 차지하는 비중도 삼십사 점 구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이 퍼센트로 사 점 삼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정부는 어제 이른바 지방재정 건전화 정책을 통해 지방소비세를 현재 부가가치세의 오 퍼센트에서 내년에 삼 퍼센트, 이천십오 년에 추가로 삼 퍼센트 인상해서 이천십오 년까지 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올리고 영유아 보육료에 대한 국고보조율을 현재보다 십 퍼센트 인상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지방소비세를 육 퍼센트 올릴 경우 그로 인한 추가 세입은 이조 오천억 원, 국고, 보육비의 국고보조율을 십 퍼센트 올릴 경우 그로 인한 추가 지원 금액은 팔천억 원 정도의 수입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정부가 추진 중인 취득세 항구적인 세율 인하로 이조 사천억 원의 세입이 감소하고 기초생활보장제도 개편, 노인 일자리 사업 확대 등 정부가 추진 중인 다른 국고보조 사업의 확대로 인해서 지방비 부담은 지금보다 훨씬 늘어나게 됩니다. 실제 추계를 해보면 내년에도 취득세 영구 감면과 공약가계부로 인한 지방비 추가 부담 등으로 사조 팔천억 원이 추가로 필요한데 정부 지원은 삼조 팔천억 원에 그칩니다. 또한 그 이후에는 더 심각해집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십칠 년 사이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 후반부로 가면 이십이조 육천억 원의 추가적인 지방비 부담이 발생하는 데 반해서 중앙정부의 재정대책은 그 절반인 십일조 칠천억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지방재정 파탄을 염려하지 않을 수 없는 예산안입니다. 네 번째로 내년도 예산안은 나라 살림의 빚더미를 방치하는 예산입니다. 엠비정부 출범 이후 지금까지 매년 적자 예산이었습니다. 그동안 중앙정부 채무는 삼백십칠조 원에서 사백팔십조 원으로 늘어난 상황입니다. 정부 출범 직후 추경을 통해 세금 수입 전망을 육조 원 축소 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연말까지 십조 원의 세수가 추가로 결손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부족한 세수분을 메우기 위해서 상반기에만 한국은행으로부터 육십칠조 원이라는 일시 차입금을 가져다 쓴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빚더미 재정은 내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년에만 또다시 이십오조 구천억 원의 적자에 국가 채무는 오백십오조 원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이것도 정부의 예측일 뿐 올해와 같은 사태가 벌어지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상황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사실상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세금 수입을 늘려서 재정을 튼튼히 하고 복지 재원을 확충하기 위한 실질적인 노력은 방기한 채 해야 할 일은 하면서 중장기 재정 여력을 확충하겠다는 사실상의 말장난과 같은 대책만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재정의 경기대행 역할과 재정 건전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다면서 실제로는 돈 없다는 핑계로 해야 할 일은 안 하고 재정 적자, 국가 부채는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기 마지막인 이천십칠 년까지 수입은 평균 오 퍼센트 증가시키면서 지출 증가율은 삼 점 오 퍼센트로 억제하는 방법을 통해 이천십칠 년에는 적자 비중을 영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겠다는 장밋빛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적 의무지출이나 이자 비용과 같은 의무지출 비중이 절반을 훨씬 넘고 해마다 국민연금이나 국가채무의 증가 등으로 매년 칠 퍼센트 이상씩 의무지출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지출 증가율을 삼 퍼센트대로 묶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마치 엠비 정권이 칠사칠 공약을 얘기했던 당시에 근거 없는 사실에 기초하지 않은 전망과 매우 유사합니다. 이와 같은 빚더미 방치 예산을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재정 적자를 줄이고 국가 재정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세율 인상이나 세목 신설과 같은 증세는 안 된다, 증세 없는 복지를 하겠다는 허황된 고집은 버려야 합니다. 오이시디 평균보다 오 퍼센트나 낮은 조세 부담률과 꼴찌 수준의 복지재정을 유지하면서 경제도 살리고 복지도 넓히고 국방력도 키우겠다는 것은 거짓말이며 망상입니다. 예산 낭비와 탈세도 방지해야 하지만 경제력에 맞게 재정 규모도 정상화해야 됩니다. 비과세 감면과 지하경제 양성화를 해야 하지만 세율 인상과 세목 신설도 해야 합니다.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이 그토록 강조해오던 신뢰와 약속은 내년 예산안을 봤을 때 거짓과 변명이라는 점이 분명해졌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예산안이고 국회에서 적시 통과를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예산안입니다. 정의당은 내년도 예산안의 최우선 과제는 민생복지를 굳게 지켜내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약속을 지키지 않겠다면 정의당이 국민과 함께 약속을 지키도록 만들겠습니다. 정의당은 국민행복 시대를 열겠다면서 민생복지 공약은 아무렇지 않듯이 폐기하는, 그러면서 엠비씨 개발 예산에만 목매고 있는 박근혜 정부의 일방통행을 이대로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타당성이 없는 사업, 예산 낭비와 국민 부담을 가중시키는 막개발 예산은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국민 실생활과 직결된 대부분의 민생복지 사업은 지방자치단체에서 국고보조사업 형태로 집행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안정이 곧 민생복지입니다. 정의당은 제대로 된 지방재정 안정화 대책 없는 예산안의 통과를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아울러 정의당은 역외 탈세 방지 특별법 제정 등을 통한 탈세 방지 방안, 예산 낭비 방지와 함께 사회복지세 제정, 비과세 감면의 종합적인 정비 방안을 포함한 종합적인 조세 개혁안을 통해 대한민국이 복지국가로 나아가기 위한 실현 방도를 제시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